왜 저래? 바보야? 오, 여기 이게 있었냐? 아, 여기 있었구나. 자, 여기 들어가서 점프? 뭐냐? 여기 이게 있다? 뭐, 일로? 여기로? 여기로? 뭐 안 싸져. 안 싸져. 뭐 안 싸져. 싸졌어. 일로 가면은 여기 못 들어가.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가서 헛. 에?
Spectacular.
뭐야, 이거 뭐야?
You appear to understand how a portal affects forward momentum, or to be more precise, how it does not.
나 한 번 더 할래. 호호. 한 번 더. 헛. 찻. 자, 그 다음 스테이지. 이것도 여기 이거 하는 거네? 아닌가? 여기 이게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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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뭐야, 그럼 저기 어떻게 가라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하. 뭐야? 나 왜 일로 왔지? 언제 왔어? 야, 나 언제 왔냐? 뭐냐? 의문이네, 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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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그 다음 스테이지. 설마 이게 스테이지 1하고 에피소드 1, 에피소드 2 이렇게 있는 거 아니겠지?
이 뭔 개소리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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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설마? 설마, 에이, 그렇게 이상하게 만들었을 리는 없어. 이상하다? 이상한 건 아닌데.
The Enrichment Center promises to always provide a safe testing environment.
11이네요.
In dangerous testing environments, the Enrichment Center promises to always provide useful advice.
뭐 이런 데다 뭐 하나 써면은 뭐 포탈 생기니까. 오씨, 이렇게 가면 안 돼.
For instance, the floor here will kill you. Try to avoid it.
오케이, 됐어. 이제 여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아야야, 문 열어줘. 문을 열어. 에? 짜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에? 갑자기 그게 왜 나와? 쏴, 빨리 쏴. 앉아, 쏴. 쏴, 쏴. 오케이, 하나 둘 셋. 뻥.
뭐야. 자, 이제 여기서 계속 튕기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은 공이 딱 돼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보겠지. 아, 인성. 인성. 야, 나 절로 가야 돼. 인성 봐, 얘. 와, 인성. 오케이, 됐다. 뭐 그래도 기다려주네. 여기 와서 뭐 하라고? 이거 얻는 거야? 이거? 이거? 주황색? 이제 나도 이거 얻는 거야? 나도 이제 이거 얻는 거야?
The device has been modified so that it can now manufacture two linked portals at once.
얻었다. 뭐야, 내가 실험용 쥐야?
As part of an optional test protocol, we are pleased to present an amusing fact.
이렇게 오른쪽, 왼쪽.
The device is now more valuable than the organs and combined incomes of everyone in
어쩌라고. 어쩌라고. Something home down, yeah. 아, 오케이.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자, 뭐 금방 하지, 이 정도는. 나는 간다. 다람쥐. 오케이. 오, 난 주황색 그 둘 다 써. 나 이제 만능이야, 만능. 뭐든지 다 한다고. 난 오케이. 야, so far.
이 뭔 개소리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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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 자, 갑시다. 이야, 이야. 뭐 총알도 낭비해도 돼. 상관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갑시다. 몇 스테이지야? 12스테이지 갑니다.
Get Gucci there, fling yourself.
이거 또 떨어지는 거야?
Fling into space.
저로 가는 거지? 오케이. 헛. 헛. 간다. 간다. 오케이, 이제 열로 가서 이제 여기서 이거 이렇게 해서 떨어진다. 나는 간다. 예하. 그냥 문이 열리는데 공을 얻어 와야겠네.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제 어떻게 해. 떨어져. 오케이. 다시 이렇게 돈 다음에 한 번 더 떨어져. 나는 간다. 나는 날개를 활짝 펴서. 오케이. 날개를 활짝. 에헤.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죄송합니다. 노래 갑시다. 헛, 이거 밟으면은 문이 열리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오, 이렇게.
Now that you are in control of both portals, this next test could take a very, very long time.
오케이, 됐어. 여기서 이걸 하나 둘 셋 차. 아,
If you become lightheaded from thirst, feel free to pass out.
나 영어 몰라. 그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An incubation associate will be dispatched to revive you with peptic salve and adrenaline.
위로 나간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이 공을 일로 나오게 해야 되니까 헛. 여기서 그 다음에 위로 헛 하면은 공이 이렇게 가서 가겠죠. 자, 헛. 들어가 들어가 내려와 내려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오케이. 그 다음에 뭐야 뭐야 뭐야. 아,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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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려가서 여기로 가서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일로 가서 여기를 갖고 일로 가서 이거를 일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일로 갖고 가서 이렇게 떨어뜨리. 너 왜 일로 와 있어? 어? 야, 저기 가 있으라 했어 안 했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떨어뜨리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는 어디 있어? 하나 어디 있어? 야, 하나 더 어디 있냐고. 내놔. 뭐 내가 밟는 거야? 뭐야, 어? 뭐야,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As part of a previously mentioned required test protocol, we can no longer lie to you.
Go go.
When the testing is over, you will be missed.
설마 이걸 날 테스트하는 거냐, 이거? 에이, 설마 이게 테스트겠어? 오, 불러오는 중. 아주 좋아. 게임이 아주 잘 되고 있어. 오케이. 혹시 이게 끝이 아닌가 봐요. 내가 볼 때 엄청나게 많은 도전과제들을 봤는데.
All subjects intending to handle high-energy gamma leaking portal technology must be informed that they may be informed of applicable regulatory compliance issues.
자, 여기서 이렇게 또 쓰고, 여기서 이렇게 쓰고, 핫. 여기서 이제 공이 일로 나와야 되니까 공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No further compliance information is required or will be provided, and you are an excellent test subject.
그러니까 공은 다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쏴. 응? 오, 쏘리 쏘리.
그니까 공이 일로 와야 되니까. 또 실패, 또 실패. 아, 또 실패. 오케이. 여기 나가는 곳이구나. 아, 이게 계단이었어. 아까 이상하게 올라갈 필요 없었어. 뭐 여기 뭐 레이저가 어디 있어? 이렇게 하니까 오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여기 아닌데? 자, 이게 그니까 자, 이게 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굳이 이럴 필요 없어. 아니구나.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내 생각 반대로 했었네. 이걸 보고 가져와서 이걸 갖고 저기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문이 열리니까 이 공이 있는 대로 갈 수 있겠지. 오케이. 오, 핫둘, 핫둘. 그냥 뭐 이렇게 가면 되겠지. 뭘 그렇게 어렵게 가. 어? 어? 아, 다시 해야 돼? 아, 여기서부터 하면 되는구나. 고고. 쏘고 쏘고 하고 여기 이렇게 싸놓으면은 오케이, 슛. 오케이. 이렇게 여기 쏘고. 난 뭐 여기 이렇게 아. 아.
일로 가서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일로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크흠. 아, 이게 어떻게 계속 이렇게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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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나 금방 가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그 다음에 저 위에다가 공이 내려와서 오케이.
Very, very good. A complimentary victory lift has been activated in the main chamber.
Very very good. 이렇게 타면은 끝. 고고고. 또 불러오는 중이다. 여기서 이제
The Enrichment Center is committed to the well-being of all participants.
15단계네.